지금 우리 영화 앱의 기본 화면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화 목록에 이제 view pager를 넣고요. view pager에 각각 아이템을 위한 레이아웃을 이제 page fragment라고 하는 걸로 만들고 있고요. 이 page fragment를 이제 소스 코드 구성을 하고 있는데 이 소스 코드 구성을 할 때 일단 new instance를 이용해서 page fragment 객체를 만들도록 했죠. 그리고 필요한 데이터를 파라미터로 받아서 임시로 arguments에 넣도록 했어요. 그리고 그거를 실제 이 fragment가 activity에 올라가게 될 텐데 나중에 그 activity에 올라가서 초기화되는 시점에 onCreate가 호출된다는 거죠. 자, 여기다 놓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generate, 자, override method 눌러서 가보면 on으로 시작하는 것 중에 onCreate라고 하는 게 보이겠죠. 자, onCreate, 그 다음에 OK를 누릅니다. 자, 그럼 onCreate라고 하는 게 이렇게, 자, 이렇게 추가가 됐고요. 이 밑으로 가서 이때 초기화가 된다. 초기화가 된다. 그러면 우리 arguments라고 하는 데 넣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자, arguments라고 하는 게 null이 아니라면 자, 이렇게 자, null 체크를 하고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 자, 요거를 자, arguments라고 하고 이게 null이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죠? 그럼 이 상태에서 자, apply 뭐 이렇게 붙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이 apply라고 하는 게 자, 이 arguments를 가리키는 게 이제 this로 참조할 수 있으니까 자, this가 arguments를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this를 생략하게 된다라고 하면 자, 여기에 자, get 어떻게 돼요? Int 이렇게 하고 뭘 하면 돼요? image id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왼쪽으로 자, image id가 리턴 되는 거죠. 그러면 자, image id라고 하는 이 fragment의 속성에다가 이렇게 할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자, 타이틀 같은 경우에도 get string이라고 하고 타이틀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자, details 1이라고 하는 거 get string details 1, details 2라고 하는 것도 get string 자, details 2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자, onCreate 안에서 초기화를 해준 거죠. 자, 속성에다가 자, 임시로 넣어놨던 argument에 넣어놨던 거를 자, 여기다가 할당을 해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onCreate view 쪽으로 가면 되겠죠. 자, onCreate view로 가면 우리가 자, 요 XML 안에 들어가 있는 걸 인플레이션을 해서 메모리 객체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 자, 여기 리턴 하지 말고 인플레이션 한 거를 어떻게 돼요?
자, val이라고 해서 root view로 받고 여기서 return해서 root view를 한다면 이 root view가 뭐예요? 이 fragment의 최상위 레이아웃 객체를 root view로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이거를 최상위 객체를 받았기 때문에 이 root view라고 하는 거 안에 뭐가 있어요? 요거를 가리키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요거를 최상위 레이아웃이라고 한다면 그 안에 poster image view라든가 이런 것들을 참조할 수 있다. 자, 다시 말하면 root view 점 뭐예요? poster image view 이렇게 참조할 수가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참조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점 set image resource라고 하고 우리 속성을 추가한 거 있죠? image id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게 되죠. 마찬가지로 root view 점 우리 title text view라고 text view 제목을 표시하는 text view 추가했는데요. 이거에 텍스트에다가 뭐예요? 타이틀이라고 하는 속성의 값. 그죠? 우리가 onCreate에서 저 값을 전달받은 파라미터로 new instance의 파라미터로 전달받은 거를 activity에 올라갔을 때 onCreate에서 속성에 집어넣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 속성에 있는 값을 자, XML 레이아웃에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details 1 text view라고 하는 거에 텍스트 속성 값으로 자, details 1 root view 점 details 2 text view 점 text라고 하는 거에다가 details 2 이렇게 해줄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어떤 데이터가 보여지도록 만들어준다. 자, 이게 page fragment 쪽으로 우리가 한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자, fragment 1 쪽으로 가서 자, fragment 1이 뭐예요? 영화 목록 쪽이잖아요. fragment 1이라고 하는 데다가 우리 view pager를 넣었잖아요. 그 fragment 1에 우리가 view pager를 위한 자, 필요한 코드들이 여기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얘도 return을 바로 하는 게 아니라 val root view라고 하고 이 root view를 return해 주도록 한다. 그죠? 그 다음에 이 root view라고 하는 거 안에 pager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죠. 다시 말하면 우리 view pager를 위한 코드 다시 한번 가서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view pager가 있으면 pager 점에서 어댑터도 설정하고 막 이렇게 했었잖아요. 자, 이 코드들이 이제 자, 여기서부터 어떻게 되죠? 자, 여기까지가 되겠네요. 그죠? indicator까지니까 저 여기까지죠. 요거를 예를 들면 복사를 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하자. 근데 보면은 view pager나 indicator를 못 찾고 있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돼요? root view 점 pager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앞에 전부 다 root view를 붙여주면 된다.
이렇게. 그러면 바로 이 pager나 indicator라고 하는 거를 참조할 수 있게 된다. 자, show toast라고 하는 것도 필요하네요. 그죠? 그럼 show toast라고 하는 것도 같이 한번 복사를 해봅니다. 그 다음에 pager adapter라고 하는 것도 필요하네요. 자, pager adapter라고 하는 것도 한번 그냥 복사해 볼게요. 그래서 여기까지 가져올 수가 있겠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보자. 자, 그러면 이제 에러가 막 표시가 되잖아요. 그래서 자, 에러가 막 표시가 되는데 여기 보면 일단은 여기 pager라고 하는 거에 커서를 갖다 대면 import를 할 수가 있죠. 자, import를 하면 자, root view 안에 들어가 있는 저렇게 fragment 안에 있었던 이 pager가 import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activity, 이 fragment가 올라가 있는 activity를 참조해야 돼요. Activity, 그죠? 자, 이 activity를 어떻게 참조할 거냐? 자, 이게 fragment 안에서 activity를 참조할 때 어떻게 해요? get activity라고 하는 게 있죠. 또는 여기 있는 activity 속성을 바로 사용할 수 있다. 그죠? activity라고 하는 속성을 바로 넣을 수가 있겠네요. 근데 여기 보니까 자, 이 activity라고 하는 게 null 값일 수가 있네요. 그죠? null 값일 수가 있다. 그러니까 null이면 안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activity가 null이면 안 된다. 자, 빨간 표시 위에다가 자, 이렇게 갖다 대서 보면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null이 아닌지를 확인해 줘야 되겠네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 바깥에다가 activity라고 하는 게 null이 아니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겠죠. 뭐 여기다 let을 붙일 수도 있고, 그죠? 그러면 is로 받잖아요. 아니면 여기도 자, apply 이렇게 해줄 수도 있네요. 그죠? 아하, 그 다음에 여기다가 run이라고 해줄 수도 있나요? 아하, 그러네요. 그죠? 뭐 여러 가지 코드 블럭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자, 이걸 만약에 코드 블럭으로 해놓고 여기 안에다가 자, 이거를 집어넣겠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뭐 여기 있는 코드를 전부 다 한번 넣어볼까요? 이 초기화하는 코드를 이 안쪽으로 한번 넣어보죠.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으면 자, 여기서 뭐예요? activity가 this가 되죠. 그러니까 요게 this로 이렇게 바뀔 수가 있겠다. 자, 에러가 없어졌죠? 자, 이게 왜 에러가 없어졌는지를 잘 이해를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자, pager를 위한 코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보면 자, 여기도 application context를 받도록 돼 있죠. 그러면 이게 뭐예요? context라고 하는 속성이 있어요. Fragment 안에. 예, 그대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자, pager adapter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 pager adapter라고 하는 걸 보면 우리가 fragment 1, 2, 3을 가지고 만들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뭐예요? Page fragment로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page fragment를 이용하는 그런 코드를 우리가 여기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자, page fragment를 이용하는 코드. 자, 한번 복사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지금 이렇게 자, 어댑터, pager adapter라고 하는 거를 약간 수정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constructor, 자, 생성자 함수를 자, 두 개 파라미터로 받도록 했는데요. fragment manager하고 life cycle을 받도록 이렇게 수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세 개의 아이템이 들어가는 거는 똑같죠. 그 다음에 create fragment 쪽으로 가보면 fragment 1, 2, 3을 쓴 게 아니라 자, 여기에 포지션, 즉 0, 1, 2 중에 자, 어떤 게 넘어오냐에 따라서 0일 경우에는 이렇게 샘플 데이터를 집어넣어 줬어요. 이렇게 이미지 아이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고정시켜 놓은 거죠. 원래는 이제 new instance라고 해서 이걸 호출할 때 넘겨줄 데이터가 실제 데이터여야 되는데 우리가 가상으로 이렇게 넣어준 거예요. 가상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넣어주고 자, 여기 이제 이미지, 포스터 이미지 같은 경우는 포스터 1, 2, 3이 책에서 미리 제공되는 걸 넣어준 거죠. 자, 이렇게 when 구문으로 넣어준 거고요. 그래서 pager adapter가 이렇게 변경이 됐잖아요. 그래서 위쪽으로 가보면 우리 여기서 pager adapter의 instance 객체를 만들 때 보면 여기 fragment 안에 있는 support fragment manager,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게 뭐예요? activity죠. activity 점 support fragment manager고요. activity 점 life cycle 이렇게 됩니다. 이 두 개를 파라미터로 넘겨줬다라고 하는 거 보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하면 우리가 자, 첫 번째 영화 목록 fragment까지 구성이 된 거예요. 자, 한번 여러분이 띄워보시면 되고요. 띄웠을 때 에러가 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화 목록을 만들었는데 우리 영화 목록이 아직 완벽하진 않아요. 우리가 그 영화 목록에서 아래쪽 그 화면에서 자, 영화 상세라고 하는 버튼 눌렀을 때 처리도 아직 안 했고요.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작업을 해야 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요 화면이 보이는지 요거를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게 확인이 되면 이제 자, 요걸 클릭했을 때, 버튼을 클릭했을 때 동작하는 코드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거기까지 되면 이제 영화 상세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겠죠. 영화 상세 화면은 이렇게 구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자, 이어서 작업을 해보면 되겠죠.